아! 야, 겐지가 수면총 생성했음.
미안해, 미안해.
아니, 아니 뭐 생성할 수도 있지. 야, 또 네카마 어쩌고 하지마. 누가 봐도 찐이니까.
나 뻥 있는데.
알았어요. 열심히 해볼게요, 제가.
어? 네. 아, 잠깐. 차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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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 아이고, 한참님 쏘리. 여기, 여기. 힐 밴 빠지고.
라디오 방송에 근데 재능이 있으시네. 오버워치 하면서 이렇게 조근조근 브리핑하기 쉽지 않은데.
어, 잠깐만, 잠깐 안 보인다.
컷! 다 컷! 걱정하지 마세요.
아씨.
컷은 개 크게 말하네. 다 닥쳐.
홀딩 해야 돼. 아, 근데 케어 안 되는데? 어, 잠깐만.
아, 아.
삼 초만.
자, 네, 그 다음에 에코 차례. 내가 비빌게요. 걱정하지 마세요.
야, 일 인구, 일 인구. 맞아, 맞아.
어, 나이스. 어우, 씨.
아, 아, 야, 잡았다. 오케이, 오케이, 포인트, 포인트.
게임 즐겁게 하시는 거 보니 보기 좋아요.
아.